안녕하세요. 오늘은 광주 축구 전용구장에 가볼 거예요. 여기 제 동생이랑 같이 가볼 겁니다. 손 흔들어 주세요. 네. 그럼 이제 가보겠습니다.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오늘은 광주와 경남의 경기. 지금 홈 십 연승? 십 연승이랑 리그 십오 연, 십오 경기 연속 무패 행진 달리고 있습니다.
약 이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일단 너 울산전 갔냐?
모르겠는데?
하프라인 기준으로 오른쪽에 앉아봤어.
안 앉았어. 왼쪽에 앉아. 그 누구냐? 동. 키, 키 큰 사람.
동? 이찬동 선수.
이찬동. <laughs> 이창동 잠깐 들어왔을 때.
지금 광주에서 제일 좋아하는 선수 누구야?
그, 키 작던 선수? 그때 꽂힌 사람 있었는데.
작년?
아, 작년에.
이지훈?
<laughs> 이지훈, 이지훈, 이지훈.
이지훈. 이지훈 지금 성남으로 갔어.
아, 잘생겨서.
이지훈이 왜 좋아요? 그 다음 두 번째. 누가 제일 좋아하잖아.
으뜸.
이으뜸.
이으뜸.
왜 좋아요?
이으뜸이라서.
아, 으뜸이라서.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어우, 씨, 순간적으로 알바, 알바할 때 출입구로 갈 뻔했어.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너 인스타 들어가서 선수 누군지 봐봐. 팬사인회.
응. 이희균, 산드로, 정종훈. 이희균은 많이 들어봤는데.
금호고.
음. 음.
정종훈 선수도 금호고일걸?
오늘 내가 아는 선수는 이으뜸 선수밖에 없는데.
어? 어? 아, 서브에는?
서브, 엄지성, 허율.
응.
그건 다 모르는데 이제.
이제 표를 발권하러 왔습니다. 발권하는 곳은 이 번 게이트? 이 번 게이트.
팬사인회 줄을 섰는데 줄이 많이 길어요. 이만큼? 제가 입은 유니폼은 작년 광주 홈 유니폼이고 마킹은 엄원상 선수, 제 동생은 엄원상 선수 사인 있는 거. 오늘 광주의 라인업, 박한빈 선수가 원톱. 박한빈 선수를 원톱으로 세운 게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합니다. 오늘 정종원 선수, 이희균 선수, 산드로 선수 순으로 오늘 사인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 번 게이트로 가보겠습니다.
얘는 일 번 게이트.
안녕하세요. 티켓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관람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으뜸 선수가 이백 경기 출장 기념 팬분들한테 아이스크림
잘 먹겠습니다. 이으뜸 선수.
나가시더라도 경기장 내에서 마스크를 필히 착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그런 거 먹는 사람도 먹겠네. 먹고 있으면 괜찮은데 이제 안 먹고 있는데 좀 오래 안 쓴다 하면은 일단 쓰라고 하지.
경기장의 방향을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K열 시야인데 진짜 좋지 않아요? 항상 C열, D열만 하다가 이번에 높이 보면은 축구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서 예매를 했는데 진짜 K열도 시야가 미쳤어요. 미쳤어.
감독에는 설기현
아, 써야겠다 이제. 아무도 안 만나.
와, 역시 얘는 티아고 에르난데스가 사 대 일. 사 대 일로 졌어요. 윌리안이 대전으로 갔는데도 역시 티아고랑 에르난데스가 미쳤어요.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진짜 에르난데스랑 티아고가 미쳤어, 미쳤어.
그냥 K리그 이 쳐봐.
우회전하세요.
점 이등이랑 몇 점 차이나?
응. 팔 점.
팔 점?
응.
이득이랑?
응.
팔 점 차로 선두 유지를 하네.
가장 오른쪽.
응.
괜찮아. 다음에 또 올 거야?
가야지.
네, 너도 이제 광주 팬이 되어가고 있구나. 오늘 보고 반한 선수 있어?
일단 김재봉.
왜 좋아요?
아니, 갑자기 선수들 사이에서 딱 보였어.
너무 잘생기긴 했어, 김재봉 선수.
어, 근데 엄지성 들어왔을 때는 엄지성밖에 안 보였다.
플레이가 돋보였단가요?
못 보였다.
플레이가 돋보였다?
빠르다. 갑자기 막 빨리 뛰어가는 거 보면 엄지성. 그래, 엄지성이랑 엄지성.
그럼 올해는 김재봉, 엄지성? 이렇게 이렇게 직관 징크스는 깨지 못했다.
응.
어, 처음 직관 브이로그가 울산전이었는데 작년 이 라운드 경기였죠? 그때 조현우 선수랑 윤보상 선수가 멋진 선방쇼를 보여주면서 일 대 영으로 졌고, 그 다음에 전북전 원정을 갔는데 삼 대 영으로 졌어요.
음. 음. 윤보상 오랜만.
그리고 이제 성남 원정을 갔어요. 원정이랑 성남 원정을 갔는데 일 대 영인가 이 대 영인가로 지고, 올해 이랜드 원정 부천이랑 했을 때 그때는 영 대 영 무승부.
음.
그리고 오늘 사 대 일로 졌다.
근데 창문 닫으시겠어요?
아무튼 김채훈은 직관 브이로그 징크스를 깨질 못했다. 사 대 일,
눈 짱 크다.
사 대 일로 졌어.
응. 타이밍 이기면 되지.
근데 내가 와서 진 것 같아.
음.
도착! 자, 지금 집에 도착했고요. 다음 영상은 이랜드 홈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